대통령님께 몇 가지 제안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 제안은 AI 원스톱 바우처 사업을 좀 확대해 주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 제안은 기술 주도 성장을 이끌 혁신 스타트업 육성을 위한 투자가 좀 더 필요로 합니다. 세 번째 제안은 정부 주도의 AI 시장 형성을 해 주십시오. 실제로는 공공의 AI 그 수요가 상당히 나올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한 5년간 한 5조 원 정도쯤의 시장을 만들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요. 네 번째 제안은 AI 국가 인재 양성입니다. 마지막은 좀 로컬 제안인데요. 울산 AI 특구를 만들어 주십시오라는 제안입니다.
이게 한 5년간 5조 원 정도 아까 말씀하셨어요?
예.
연간 5조 원 정도 생각하신 거예요? 예를 들면 이런 첨단 기술 분야의 제품 구매를 해줘라.
제가 뭐 어저께 급하게 혼자서 조사한 그 형태로 보면
<laughs> 네, 대충 말씀하신 건 알겠는데.
공공시장에 한 4조 원 정도쯤에 정부가 매년 발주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한 25% 정도 하는 거니까 5년 동안에는 5조 원 시장 되는데요.
네, 네.
크면 클수록 좋습니다.
네. 혁신 스타트업 펀드 조성 얘기는 어쨌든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일인데 이것도 규모는 어느 정도 생각하신 거예요?
혁신 펀드요?
네, 혁신 스타트업 펀드 아까 우리 감이 없어가지고
네. 뭐 처음에 마중물 형태로 보시면은 글쎄요, 뭐 펀드니까 솔직히 그 먼저 정리돼야 될 게 저희가 어떤 AI를 먼저 키우겠냐, 모든 AI를 다 똑같이 취급할 수는 없습니다.
정확한 추계는 당연히 불가능한데 대충 그냥 뭐 몇 조 원, 몇십 조 원, 뭐 몇천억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뭐 스타트는 한 10조 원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10조 원 정도, 예, 10조 원 단위.
네.
예.